어머, <laughs> 인상 너무 좋으시다. 듬직하시고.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아, <laughs> 아니 이렇게 사람 좋게 생겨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높은 경쟁률을 뚫고 떡하니 합격하셨대? <laughs> 부모님 좋아하시죠?
예.
아, <laughs> 네. 아, 저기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이 보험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 때를 놓치면 혜택이 확 줄거든요. <laughs> 저도 보험하지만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누리실 수 있을 때 누리셔야죠. 네. <laughs> 이렇게 신입사원일 때, 네? 성경지멍으로 보험 하나 들어놓으시면은요, 나중에 과장님 되시고 부장님 되시고 또 이렇게 은퇴하셨을 때 그때 정말 보험 잘 들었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제가 보험하는 사람이지만 솔직히 제가 못하는 보험 진짜 많아요.
저 인턴인데.
아. <laughs> 어머, 어쩐지 때깔이 다르시더라. <laughs> 어머, 인물이 굉장히 훤칠하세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laughs> 점심 식사 하셨어요? 네. 아, 저기 다른 게 아니고요. 저는 행복생명에서 나왔고요. 네, 보시면 혹시 실비보험 하나 들고 계신 거 있으세요? 아, 있으시구나.
야, 울지 마. 눈물도 아까워. 아, 딴 데 가자, 딴 데 가. 회사가 뭐 여기밖에 없냐.
우리 이번 달까지 나와야 되는 거지?
인턴 기간은 그때까지라며. 난 아까 PT 자료 만드는데 진짜 이걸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더라. 그거 잘해서 뭐 하냐?
저는 팀 선배님들 얼굴도 못 보겠어요. 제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야, 공채 스케줄을 누가 이렇게 거지같이 잡냐고. 아니, 합격자랑 불합격자랑 3주를 같이 다니는 게 말이 되냐?
저 아무래도 이번 달까지 못 나올 것 같아요. 인사팀에 말씀드릴래요.
난 어떡하지? 오빠는?
중간에 그만두면 내년에 지원할 때 안 좋게 보지 않을까?
여길 또 지원한다고? 아, 나 못해, 못해. 나도 인사팀에 얘기해야겠다. 그냥 전화로 얘기하면 되나? 이따 같이 갈래?
네.
몇 시에 가지?
퇴근 전에만 가면 되지 않을까요?
어. 자, 어, 좋네. 아, 그 오늘 발표 났다며?
예.
아이고, 마음이 많이 안 좋겠네. 어? 아까 인사팀 사람한테 들었는데 이번에 센 애들이 엄청 몰렸대나 봐. 애들 스펙 얘기하면서 아주 신났더라고. 진짜 괜찮은 애들은 공채 온대나. 아니 스펙이니 뭐니 필요 없다 백날 말하면 뭐하냐고. 어? 함께 일하면서 검증된 사람을 써야지. 맨날 무슨 공채에서 뉴페이스를 뽑는다고. 에휴, 다른 데 잘 쓰고 있는 거지? 네. 아, 예, 팀장님. 네, 지금 보내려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그냥 회사가 보는 안목이 없는 거려니 생각하고 너무 신경 쓰지 마. 자, 이거 팀장님 전해드리고. 네. 오늘은 거기서 그냥 바로 퇴근해. 택시 영수증 잊지 말고.
예.
근수 씨,
네.
그래도 다른 회사 사람들이랑 미팅하는 거니까 가서 너무 죽쓰고 있지 말고, 어? 밝게, 어? 알았지? 거기 팀장이 그런 거 신경 많이 쓰잖아.
상암동 상진 빌딩이요.
예.
좋은 데 다니시네. 그런 데는 연봉이 얼마나 돼요? 예. 아니, 내가 그쪽 회사분들 가끔 태우거든. 응? 아니, 근데 공기업이라 그런지 다들 점잖해. 응? 얼굴 보고 뽑나? <laughs> 한 3천쯤 돼요?
3천은 넘는 것 같던데.
야, 그래서 다들 그 공기업 공기업 하는구만. 아니, 저 우리 때는 말이죠. 그 공기업 별로 쳐주지도 않았어. 응? 어려워요?
예?
아니, 들어가는 거. 역시 좋은 대학 나와야 되나 보네. 응. 그죠?
꼭 뭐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필기시험 비중이 높고요.
그리고
자격증 있으면 좋고. 저는 자소서를 잘 써야 된대서 많이 고쳤어요.
아, 자소서. 그리고 또
면접이 어렵더라고요.
에이, 그 면접은 아는 거 대답 잘하고 그 인상 좋고 뭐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3년 정도면 딱 한 번에 붙겠구만 뭐. 응?
저 5시까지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어요?
그러게요. 길이 날마다 이렇게 달라가지고 어디 내 맘대로 되나요? 사실 우리 아들내미가 취업한다고 몇 년째 시험을 보는데 잘 안 돼요. 아, 대학 졸업한 지 2년이 다 돼가는데 깝깝하잖아요. 아, 그래서 내가 젊은 손님들 태우면 이것저것 물어요. 답답해가지고. 우리 아들은 인턴인가 뭐인가 한다고 맨날 얼굴이 시노래가지고 들어오는데, 아니 돈도 별로 못 버는 것 같더라고. 그거 하면 좋아요? 아니 얼굴 보면 내가 속이 터져 죽겠어. 안쓰러워, 짠해. 아유, 참.
회사 밖에 나오면 일 생각 안 하고 싶죠? 사람이 그래요. 그렇게 힘들게 들어갔는데 들어가면 또 힘들어서 힘들고, 그래도 다 복이라고 생각하세요. 응? 부모님도 좋아하시죠?
네. 회사를 워낙 어렵게 들어가서요. 한동안 그냥 다 좋더라고요. 사원증 걸고 다니는 것도 좋고 구내식당 밥도 맛있고 야근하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누가 어디 다니냐고 물어보면 할 말도 있고 저는 누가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잘 몰랐거든요.
아유, 그 참 갑자기 그렇게 뛰어들면 어떡합니까? 아, 괜찮아요? <clears throat> 아이고, 날씨가 왜 이렇게 꿀꿀하냐? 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도 빨리 취직해서 좀 홀가분해졌으면 좋을 텐데. 알겠습니다.
잘 되겠죠.